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네.
네, 네.
아유, 너무 예쁘죠.
요 아주 간절기 예쁘시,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네, 투썸 원피스 되겠습니다.
음.
코튼 투썸 원피스.
진짜 멋스럽게 팔소매, 팔소매, 적당한 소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보통 소매가 요 정도 내려오거든요.
네네.
한 일 센티미터 반쯤 내려오는데 적당한 선에 갖고 지금 딱 입기 좋아요.
네.
지금 딱 입기 좋으면서 진짜 멋스럽죠.
그렇습니다.
이거는 쉽게 말하자면 사계절 입어도 돼요.
네.
쉽게 말하자면 바깥에서 입다가 겨울철에, 겨울철에 그냥 두꺼운 것보다 요런 거.
그렇습니다. 네.
저는 저기 겨울에도 속에는 아무리 추워도 겨울에는 두껍게 안 입어요.
네.
혹겸 면 얇은 거 그냥 약간 런닝 같은 그런 원피스를 입던지 뭐 요런 거 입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겉옷 입을 적에 상당히 입어요. 그럴 때도 상당히 괜찮아요. 옷 자체가요 진짜 멋스러운 원단인데다가 그리고 진짜 멋스럽게 나온 옷이에요. 우리가 이 나온 뒤에다가 이렇게 가운데 쪽으로 조금 절개를 했어요.
네.
절개하면서 이쪽에는 이제 오른쪽에는 약간 사선으로 하면서 사링을 잡혀가면서 이렇게 그냥 이제 포켓을 살짝 하고요.
네.
왼쪽에는 이제 조금 더 내려와서 조금 여기에서 한 뭐 칠 센티미터쯤 되면서 여기에도 사선을 하면서 사링이 잡혔어요. 근데 그 모양이 뒤에까지 연결이 됐어요.
그렇습니다.
뒤에까지.
네.
뒤에까지 똑같이 그런 식으로 진짜 절개를 하면서 거기다 이제 단작을 하면서 상당히 진짜 깔끔하면서도 세련되면서도 너무 편하면서도 진짜 멋스럽죠.
네. 네. 네.
그리고 우리가 소매 따는 요렇게 요런 식으로 진 요게 상당히 저는 모르겠어.
네.
이제 뭐 사람마다 다들 입는 요런 취향들이 달라서 그런지 요 모양이 상당히 괜찮아요.
네.
얘가 얘 좋냐 또 이렇게 이렇게 올려도 올려도 상당히 진짜 요런 식으로 저도 일할 적에 여기다 꼭 까만 어, 저기 노란 꺼무칠 놓고 그리고 이거 입고 일을 하거든요.
네네.
너무 편하고 진짜 이런 식인데 진짜 요거 이제 가을 상품으로 지금 간절기에 입게끔 해서 나오는 옷이에요.
네. 네. 네.
이게요. 뭐 두껍게 나오는 옷이 아니고 두꺼운 원단은 제가 이제 또 보여 좀 보여드리죠.
그렇습니다. 네.
보여드리는데 그거는 이렇게 이제 두께감이 있죠.
네.
이렇게 진짜 이게 가을 상품인데 저희가 요게 이제 가을 상품이에요. 요게 가을 상품. 좀 이제 가을 상품이 지금 이제 어둡지.
그렇습니다.
요런 식으로 어두우면서도 편하게 코트 겸해서 원피스 겸해서 입는데 얘는 이에 비해서 얘는 얇은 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름에 이원단으로 어 쉽게 말해서 뭐 저기 나시도 만들고 반팔로 하고 뭐 하고 다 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걸로. 응.
네.
응.
네, 이거는 이제 뭐, 에, 한겨울만 빼고, 네, 뭐, 세 시즌을 다 입으실 수 있는, 네, 그런 원단이고, 가볍게 이렇게 해서 간절기 이렇게 입으시다가, 이거 뭐 날씨가 더 추워진다거나 이러면 뭐 자켓이나 뭐 하나 걸치시면 되는, 네, 그런, 네, 원피스 되겠습니다.
응. 그럼요. 어. 음. 음. 네, 네. 음.
네, 코튼 투썸 원피스 사이즈를 한번 이렇게 한번 재봐 드릴까요?
사이즈 적당한 선에 너무 이쁘죠.
네.
이런 게.
네.
기장이 저희가 지금 기장을 길게 하는 편이어서 이게 백십팔에서 백십구 정도 되고요.
음.
예, 가슴 반품이, 예, 가슴 반품이, 예, 오십 한 뭐 한 육 가량 됩니다. 그러니까 뭐 육십육에서 한 칠십칠 넉넉하게 입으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너무 예쁘죠.
네, 투썸원피스, 네, 칠만 구천 원 드립니다.
음, 음,
네, 세상에 어디도 없는, 네, 그런 만옥만의 디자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음, 음.
안에 입은 속바지는 이만 구천 원 드립니다. 이게 컬렉션 속바지 이만 구천 원. 이렇게 입으시면 뭐, 어, 어디도 없는 나만의 패션이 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